자, 다음은 딕셔너리 메서드 활용의 pop이라는 메서드입니다. 어, 우리가 기존에 이제 그 자료구조 리스트에서 사용을 해봤었는데 어, 마찬가지로 pop이라는 메서드를 사용을 하면은 어, 키와 값이 모두 제거되는 그런 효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 기존 거 그대로 입력된 거 그냥 그대로 두고 여기다가 이제 removed value 하고 그냥 새로운 만들어 볼게요. one 점 pop 쓰고 괄호를 쓰는데 해당 지정을 할 걸 입력하겠습니다. age를 pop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 각각 확인해 볼게요. 그럼 removed value에는 뭐가 저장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고, 그럼 그리고 나서 딕셔너리 일에는 뭐가 저장되어 있는지 각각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랬더니 age를 제거했더니 어, 삼십이 제거되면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딕셔너리 일을 출력하니까 age 키값과 키와 값이 모두가 제거된 상태로 어, 딕셔너리 안에 있는 저장된 내용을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네, 이처럼 pop이란 메서드를 사용하면은 키와 값을 모두 통째로 제거할 수 있다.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